자, 우리 창세기 12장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3주 전이었던 것 같은데요. 창세기 12장 10절부터의 말씀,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기억하실 겁니다. 간단하게만 다시 기억을 떠올려 보면요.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해서 이집트 땅으로 내려갔었죠. 근데 거기서 자신에게 닥칠 위기, 혹시 사람들이 나를 위험에 빠뜨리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고요. 또 그 땅에서 조금 더 좋은 것들을 많이 누리고자 하는 욕심도 있었습니다. 이런 마음들이 뒤섞여서 아브라함이 내놓았던 꾀가 무엇이었냐면 자신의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얘기해서, 이게 100% 거짓말은 아니었죠. 사라는 여동생이기도 했으니까요. 집안 사촌 여동생이기도 했었으니까. 어쨌든 그래서 아내임을 숨기고 아내를 이용해서 자신이 위기도 피하고 득도 보려고 하는 것이 아브라함의 계산이었죠. 그 계산이 그 아브라함의 생각처럼 되지 않았고요. 아내를 뺏길 위기에 처했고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 속에서 사라를 구하고 아브라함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창세기 12장의 말씀이었죠. 거기서부터 이어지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13장 1절에요. 애굽에서 올라옵니다. 네게브라고 하는 곳으로 갔지요. 네게브가 어디냐면요. 네게브는 이집트와 가나안 땅 사이에 있는 광야, 사막에서 바로 올라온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남쪽 지역, 이스라엘 땅의 가장 남쪽을 네게브라고 부릅니다. 광야 지역이죠. 거기를 거쳐서 3절에 네게브에서 또 길을 떠나서 베델. 이제 베델은 가나안 땅의 중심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어떻게 보면 되게 건조하게, 그죠? 아브라함이 이집트에서 다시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만을 이야기하고 끝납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단순하게 단조롭게 설명해 놓고 있는 창세기 13장 1절부터 3절까지 이 설명의 뒤에는요, 그 이면에는 참 많은 사건들, 많은 이야기들, 감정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5절에도 보았지만 2절에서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다, 아주 많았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지요. 특별히 가축이요. 가축. 아브라함은 이 많은 가축을 어디에서 얻었을까? 12장 5절에 하란에서 가지고 왔던, 이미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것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양이요. 12장 16절에 가서 보면요, 이집트의 파라오가 사래를 데려올 때 아브라함에게, 오빠라고 하는 아브라함에게 그 대가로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집트에서 아브라함이 데리고 오는 이 많은 가축들 중에 어떤 부분은요, 이집트 땅에서 얻은 것입니다. 재산이 많으면 좋지요. 그런데 이 재산이 어떻게 생겼느냐, 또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 재산을 얻었습니까? 직설적으로 얘기해서요, 아내를 팔아서, 아내를 포기해서 이 많은 가축을 얻게 된 겁니다. 그럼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집트 땅에서 가나안, 베델까지 오는 길에 아브라함과 사라는 어떤 대화를 나눴을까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상상했는데요, 상상만 해도 무섭더라고요. <laughs> 우리 집사님, 장로님, 집사님들은 우리는 부부싸움 같은 거 안 합니다라는 표정으로 저를 보실지 모르지만, 예, 남편들이요, 집에서 아내가 잘못돼서 문제가 생겨도 보통은 남편이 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완전히 남편의 잘못이잖아요. 그것도 그냥 사소한 잘못이 아니라 내 아내를 내가 다른 사람한테 정말 말 그대로 팔아넘기는 행위를, 죄를 저지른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상황 속에서 겨우 건져내셨어요. 하지만 망신이란 망신은 다 당했습니다. 파라오가 뭐라고 합니까? 너 어떻게 나한테 사기를 치냐? 너 지금 무슨 짓이냐? 너 내 나라에서 나가라. 이 수치와 수모와 망신을 당하고 나오는 겁니다. 가축은 많이 갖고 왔지만 절대 기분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아내를 볼 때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얼굴을 들 수 없었을지 모릅니다. 도대체 아브라함이 아내에게 무슨 말을 할 수 있었을까? 어떤 마음이었을까? 이들 부부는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질문이 드는데요. 성경 본문은 그것에 대해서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로 이 어려운 상황이, 이 부부간에 어떻게 보면 서로가 서로를 미워할 수 있게 되는 이 잘못된 일들이 어떻게 회복되어지는지를 한마디로 얘기하십니다. 3절과 4절이에요. 아브라함이 돌아간 곳이 어딥니까? 베델. 정확히는 베델과 아이 사이였죠. 그리고 그곳이 어떤 곳이었죠? 우리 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3장 4절입니다. 13장 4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 한 구절이 참 많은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부부 사이에서 어떤 대화가 주고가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다시 처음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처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던 그 자리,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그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회복되어졌습니다. 이 회복 속에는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겁니다. 아브라함의 아내에게 사과했겠죠. 사죄했겠죠. 사라가 그 일들을 이해하고 품고 넘어가는데도 시간이 필요했을 겁니다. 마음에 있었던 여러 가지 상처들과 이집트에 있었던 죄악에 대한 부끄러움들, 하나님 앞에 죄악된 것들에 대한 회개들, 그 모든 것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의 시작이자 끝은 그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온 겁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것이지요. 예배의 자리에 섰습니다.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있을까요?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 겁니다. 나는 예수를 믿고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았어. 그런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렇게 얘기한다면 그 사람은 거짓말쟁이죠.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크든 작든 우리는 날마다 실수하고 날마다 잘못합니다. 때로는 내 욕심 때문에 내 의지로 죄를 저지르기도 하고요. 또 어떨 때는 내 의지와는 무관하게 죄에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무너질 때에 그 죄에 무너지지 않기 위하여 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그 못지않게 어쩌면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내가 돌아갈 자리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걸 참 잘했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참 많이 무너졌지만 또 그때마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서 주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그렇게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들 동안, 우리가 살아갈 그 모든 시간들 동안 우리도 다시 이집트 땅으로, 다시 잘못된 선택으로 다시 우리의 꾀 가운데 넘어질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던 그 자리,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자리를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리에 돌아와서 거기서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거기서부터 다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고 세우시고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베델 가나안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이죠. 자, 하지만 이집트에서 저질렀던 그 잘못된 선택과 죄의 여파는, 그 죄의 결과는 그렇게 가볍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또한 믿음의 사람들이 감수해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잘못했는데 그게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내가 회개하고 내가 돌아섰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 문제의 해결까지도 우리가 책임져야 됩니다. 믿음 안에서요. 어떤 문제가 벌어졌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가축 때문에요.
그 많아진 가축 때문에, 그 많아진 재산 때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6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왜 그들이 함께하지 못합니까? 소유가 많아져서요. 누구나 많이 갖고 싶어 합니다. 그렇죠? 많이 갖고 있으면 좋습니다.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내가 많이 가져서 내가 꼭 함께해야 되는 그 사람들과 함께하지 못한다면, 아브라함이 안전하고 싶어서 더 갖고 싶어서 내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 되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아내와 갈라지게 된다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집트 땅에서 얻은 가축이 많아져서 재산이 많이 불었는데 그 재산 때문에 이제 아들과 같이 내 자식과 같이 사랑하며 함께 왔던 롯과 갈라지게 되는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된 겁니다. 아이러니죠. 더 갖고 싶었는데, 그래서 더 갖게 됐는데, 더 갖게 된 그것이 정작 나에게 소중한 것을 빼앗아 버리는 문제에 빠지게 된 겁니다. 이것이 지금 아브라함 앞에 주어진 문제입니다. 롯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 문제 앞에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온 회복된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나눴던 것처럼 아브라함은 내 것을 더 지키기 위하여서 롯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 롯에게 선택권을 주고 롯에게 우선권을 주고 사랑하는 가족으로서의 관계를 지켜나간 것입니다. 이것이 변화된 아브라함의 바른 선택이었죠. 자, 이 말씀은 오전에 나눴으니까요. 우리는 이 소유에 대한 것에 대해서, 내가 갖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 속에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전에 롯의 선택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당장은 보기 좋은 것이었지만 결국에는 그 보기 좋았던 선택이 철저한 실패로 끝났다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아브라함과 롯의 대화는요, 그러니까 높은 곳에 올라가서 야, 네가 왼쪽 가면 내가 오른쪽 가고 네가 오른쪽 가면 내가 왼쪽 갈게, 너가 골라봐 라고 했던 이 대화는 사실 아주 본질적인 한계가 있는 대화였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아브라함과 롯이 거기서 눈으로 보고 자, 너 저기 해, 나 이쪽 할게, 아무리 이야기하고 자신들이 결정하고 정해본들 그것은 그저 그들의 말일 뿐이죠.
그 땅의 주인이 누굽니까? 아브라함과 롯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땅에 이미 자리 잡고 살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서로 그 땅의 주인이 되고자 때로는 타협하고 더 많은 때에는 칼을 들고 목숨을 위협하고 싸우는 사람들이 그 자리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아무리 대화를 해서 너는 저기에 나는 이거 할게 라고 얘기해봤자 그건 그저 그들의 이야기일 뿐이죠. 그렇게 해서 롯이 소돔 땅 근처에 가서 자리 잡고 터를 잡고 산다고 해서 그 땅이 롯의 것이 되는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롯은 그저 영원한 이방인일 뿐이죠. 그들은 결코 주인일 수가 없습니다. 진짜 주인의 허락이 없이는 아무리 이야기한들 그건 결국 의미 없는 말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보죠. 이 땅에서 산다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내 것임을 주장하는 시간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내 거야. 저것도 내 거야. 내가 일해서 벌었어. 내가 얻었어. 내가 만들었어. 내가 이루었어. 부모님들 어떻습니까? 내 아들이야. 내 딸이야. 내가 낳았어. 내 것을 계속해서 만들어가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마치 아브라함과 롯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내 것이야, 내 것이야, 내 것이야, 내 인생이야 라고 말하지만 정작 나는 그 자리에 가서 잠시 머물러 있는 것뿐이지 나는 그 자리의 주인이 아닙니다. 내가 진짜 주인이 될 수도 없는 것들을 가지고 결국 내 것이 아닌 것들을 가지고 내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지나가는 시간들이 어찌 보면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것도 내 것이 없습니다. 내 인생이라는 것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내 자녀, 부부가 결혼하여서 낳은 나의 아이들이라고 얘기하지만 이 땅에 태어나는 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 가운데 각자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다만 주인이라고 주장할 뿐이지요. 롯이 그랬던 것처럼요. 아브람은 베델과 아이 사이 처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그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제 알았습니다. 내가 욕심내서 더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롯에게 선택권을 넘겨준 거죠. 그리고 이제 롯이 떠나가고 나니까요, 아브라함에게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이제 남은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한번 서서 생각해 보죠. 11절까지 사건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요. 우리 5절에 나눴었죠. 11절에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롯이 떠나갔습니다. 아브라함이 남았습니다. 물론 여전히 아내가 있고 재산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내 욕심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 아브라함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브라함 마음 어땠을까요? 우리가 아브라함이라고 한다면요, 참 외로웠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허무함에 빠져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함께했던 사랑하는 이를 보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지만 그렇게 인정한다고 얘기해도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갑자기 은혜가 풍성하고 모든 것이 다 내 것 같고 이렇게 여겨지지 않지요. 사실 롯이 옳았던 게 아닐까? 더 좋은 땅이 있는 것은 아닐까? 아마 복잡한 마음, 우리가 날마다 살면서 부딪히는 그런 고민들, 도전들, 어려움 속에 아브라함도 같이 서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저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다 끝이겠구나. 이제 나는 자식도 없으니 여기서 끝나겠구나 라는 마음에 사로잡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그리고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믿음 안에 욕심을 내려놓고 믿음 안에 사랑하는 롯도 내 욕심대로가 아니라 그의 뜻을 존중하여서 떠나보내고 이제 그렇게 서 있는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뭐라 하십니까? 네가 지금 사방을 보아라. 많이 들었던 얘기죠. 아브라함이 롯에게 했던 얘기잖아요. 사방을 둘러봐라. 그리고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가는 곳, 네가 있는 곳, 네가 보는 그 땅을 내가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아브라함과 롯은 그저 자신들이 갈 길에 대해서 의견을 나눴을 뿐입니다. 주인이 아니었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보아라. 그럼 내가 그 땅을 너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지요. 16절 말씀 그리고 17절 말씀 우리 이어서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리라. 너는 지금 자식이 없어서 외로워하고 네가 사랑하는 아들같이 여겼던 롯이 떠나가는 것 때문에 허무한 마음을 느낄지 모르지만 이제 내가 너에게 자손을 줄 것이고 그 자손이 무수히 많은 땅의 티끌같이 무수히 많은 자들이 될 것이다. 그들이 내가 너에게 줄 땅 가운데 있을 것이다. 한마디로요, 13장 17절 하나님께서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롯은 자신의 선택을 쫓아서 자신의 소유를 스스로 얻어내기 위해서 소돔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실패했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 주의 뜻을 지키기 위하여서 가나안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참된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리라. 우리도 이 땅을 살면서 갖고자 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좋은 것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좋은 것들은요, 우리가 발버둥 친다고 얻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을 우리가 잠시 내 힘으로, 내 의지와 내 노력과 세상에서 얘기하는 운으로 움켜쥔다 해도 그 움켜쥔 것들이 나를 죽이는 독이 되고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롯과 같이요. 그러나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자람을 아시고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가 참으로 갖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소유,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소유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리라. 하나님 안에 기도하며 말씀 안에서 우리의 삶을 지켜나가기 위해 순종하며 설 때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기억하면서 마지막으로 17절 말씀, 창세기 13장 17절 말씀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17절 읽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리라. 아멘. 하나님, 우리의 삶이